자, 여러분, 오늘 또 화장을 했습니다. 보드 메카로, 보드 마카네. 마카로 요, 요 점을 딱 찍었어. 딱 찍고 요걸로 눈썹을 그렸고, 이거 네임펜이죠. 또 요걸로 한술 더 떠가지고 눈꼬리 있죠. 눈꼬리 여기 딱 그려. 아, 아, 냄새난다. 요거 그렸어. 어때요? 조금 섹시해 보이나요? 오늘 부를 노래가 있어가지고. 자, <laughs> 아, 다 써간다, 다 써가. 자, 아. 손님 없네요. 노래 부르고 집에 갈래요. 요즘은 손님 없으면 집에 가버려. 내일은 머리도 좀 잘라야 되겠다. 어, 집에, 내일 집에, 오늘 집에 가버려야 되겠다. 내일은 머리도 좀 자르고. 뒤에 엉망이다, 엉망. 자, 자, 여러분. 자, 빨간 옷을 입었으니까 빨간 옷에 어울리는 노래를 불러야죠. 음. 빨간 머리핀 꽂은 난 항상 웃음 간직한 봉봉언니. 환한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. 한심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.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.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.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. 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르가 좋아. 랄랄라랄. 난 차라리 슬픔하는 피에르가 좋아. 랄랄라랄. 우리는 여러분, 음, 보여지는 것에 목숨을 걸고 또 누군가에게, 어, 인정받는 걸 좋아하고, 음, 누구나 음, 부러워하는 어, 그런 삶을 꿈꾸죠, 그죠? 하지만 음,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이가 들면은 어, 그런 것들이 아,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죠, 그죠? 그래서 어, 초라한 내 모습을 보면서 남들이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좋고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, 그건 여러분, 그게 진정한 자존심이고 자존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. 날씨가 차가워진 만큼 또 힘든 분들이 많죠, 그죠? 음, 가난한 사람들은 어, 추운 것보다 더운 게 훨씬 더 나아. 추우면 불도 켜야 되고 옷도 입어야 되고 따뜻한 음식도 먹어야 되고. 음. 그 주머니가 비면 빌수록 번거로운 일, 번거로운 것들이 더 많아지는 것, 계절이 겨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. 하지만 우리에겐 봄이 있잖아요. 봄을 기다리면서 아, 그렇게 음, 조금 힘들지만은 환하게 웃으면서 어, 초라한 내 모습을 아름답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긍심 있는 사람, 음, 자존감 있는 사람으로 겨울을 어, 나도록 해요. 음, 정치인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. <laughs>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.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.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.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. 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르가 좋아. 랄랄라랄. 난 차라리 슬픔 많은 피에르가 좋아. 랄랄라랄. <laughs> 봉봉 언니 어, 채널의 구독자님들은 음, 조금 어, 부족하더라도 음, 누군가의 음, 아픔과 어, 슬픔을 아는 그런 인간적인 사람, 음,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요. 자, 여러분 편밤 되세요. 바이바이. <laughs>